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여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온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네 병에서 건강할지어다.
아멘. 네. 아, 오늘부터 저는 이 고난, 역경, 환난 이런 말씀 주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어, 마가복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지난 주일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큰 슬픔과 아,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 어, 그가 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강청하는, 계속 두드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어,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그 정말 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끊어지는 그 고통이 얼마나 두렵고 그 극한 고통이고 무서운 것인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 저를, 저에게서 이 잔을 좀 치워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 기도로 그렇게 기도를 드렸지만, 그럼에도 자신의 기도가 응답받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자신 앞에 온 그 큰 고통의 시간을 감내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어, 우리 인생 가운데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런 어려운 시간들이 우리 앞에 찾아오는데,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 어떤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또한 알아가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물론 지금까지 여러 번 이 말씀을 나누었지만 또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다른 측면으로 또 이렇게 좀 살펴보는 게 필요하다 싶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 어, 기록되어져 있는 이 환난, 역경, 어, 이러한 의미는 어, 이런 헬라어, 헬라어로 기록되어졌는데 이러한 의미를 해석하면 어떤 의미로, 어떤 의미냐면 어떤 의미로부터 이 말씀이 파생되어져서 시작되어졌냐면은 어, 극심한 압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극심한 압박, 무엇인가 나를 짓누르는 그러한 막 밀어붙이고, 어, 원어의 의미를 보면 밀어붙이고 쑤셔놓고 막 좁, 내, 내가 있는 공간을 막 좁히는 겁니다. 막 완전히 좁히고 꼼짝달싹할 수 없이 그렇게 좁혀지는 그 완전히 억압하는 그러한 의미로부터 시작된 말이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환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육체적으로만 어떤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밀어넣고 고통을 당하고 쑤셔넣고 막 이런 것들이 다 환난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어, 여러분들 안에 극심한 누군가가 막 나를 짓눌러 놓은 것 같은 극심한 스트레스, 어떤 정신적인 고통, 또한 환경적 여러 가지 압박들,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 몸이든 정신이든 마음이든 생각이든 이러한 모든 것들, 현대인들이 누리는, 그래서 그것들로부터 오는, 어, 슬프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이 모든 것들을 신학자들은, 어, 환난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시대에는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극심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급기야는, 어, 우울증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어, 자살을 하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런 이런 환난으로 자기를 막 억압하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는 정신적인 이런 스트레스와 우울증도 하나의 질환이고 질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는 좀 더 넓은 의미로서 이 환난을 좀 해석하고 이해하고 또 우리 삶에 적용할, 그리고 적용하고 받아들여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이번 주부터 계속해서 좀 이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아직까지는 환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환난을 극심하게 경험한 사람들 있겠지만, 어, 하지만 작게라도 여러분들이 어리지만 그럼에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의미로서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어떤 심리적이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이미, 어, 수차례 아니면 지금도 이런 어려운 시간들을 분명히 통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우리의 삶에 이 밀려오는 이 환난을 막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허용하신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왜 우리의 삶에 이토록 많은 아픔의 시간들을 허용하시는지 그것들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연단하시거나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거나 이것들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하게 사용하셔서 무엇인가 선이 되도록 그 환난을 이용하시고 사용하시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정적으로 이 상황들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정서도 우리의 마음도 부정적으로 변질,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또 신앙을 대하는, 삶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가 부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적으로 이런 상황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경험해보고. 그래서 이것들을 온전히 성경 안에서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과 심리 상태가 부정적으로, 그래서 삶을 대하는 태도가 매우 힘겹고 어렵고, 그래서 쉽게 스트레스를 받아들이고, 그래서 막 마음에 계속해서 병이 생기는, 마음이 힘들어지는 이러한 현대병의 그런 일들이 걸릴 수 있는 일들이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또 역으로 이런 것들을 자기가 자신이 경험했던 일들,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일들을 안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런 일들을 쉽게 망각해 버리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셨는데 그런 것들을, 그 은혜들을 내가 기억하지 못하고 망각해 버리면 우리는 계속해서 경험하게 될 이런 아픔의 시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될지 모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정말 잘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왜곡된 눈으로 해석하고 바라보아서 점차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거나 아니면 삶이 더 고통스럽게 어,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서부터 시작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 잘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삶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잘 바르게 이해해서 이런 모든 시간들을 좀 견고하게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서론적인 이야기로 저는 오늘 마가복음에 나오는 어, 한 여인의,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로 서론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어, 혈루병 걸린 여자, 이 여자의 이야기는 매우 어, 슬프고 암울하고 어, 고통스럽고 불행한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자는 이, 이 말씀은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더라, 있다라고 시작합니다. 자, 혈루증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생리의 여성 질환입니다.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어, 한 달에 한 번만 하는 이 생리, 피를 흘리는 이 생리가 이 여자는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혈을 한다는 거예요. 피를 흘린다는 것입니다. 십이 년 동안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몸에서 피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여자, 여러분들 여성이기 때문에 잘 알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만 하는 이 생리 그 기간 동안에도 그 일주일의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그 앞뒤로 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어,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매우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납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무려 십이 년 동안 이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자는 제가 어, 말씀을 보면서 좀 어, 여자는 아니지만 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한번 계속해서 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살이 몇십 킬로는 빠지지 않았을까? 정신적으로 이, 이 여자의 정신이 온전할 수 있었을까? 극심한 우울증과 극심한 스트레스 등등 많은 고통이 단순히 그냥 혈루증으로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많은 어려움이 이 여자 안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십육 절을 보면 더 고통스럽습니다. 다 함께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함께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나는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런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이.
너무 비참하죠. 이 여자는 자신의 병을 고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혈루증, 몸에서 피가 흐른다라는 것은 어, 레위기 예전에 제가 한 일, 이 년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어, 몸에서 피가 흐른다라는 것은 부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생리 그 자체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몸에서 피가 흐르기 때문에 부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피는, 성경에 보면 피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생명의 근원. 몸에서 생명의 근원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는 지금 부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몸에서 피가 흘러나올 때 몸은 여러분들 경험을 해봐서 알겠지만 그때 육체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매우 허약해지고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신의 생명이 지금 온전하지 못하다, 약화되어지고 있다. 생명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육체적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몸에서 피가 흐를 때는, 그래서 성경은 부정하기 때문에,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쉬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부정, 부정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는 그 질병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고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 있는 아마도 모든 의사를 다 찾았던 것 같습니다. 용하다는 의사, 정말 정말 잘 고친다라는 의사는, 의사라는 의사는 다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상합니다. 성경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오히려 괴로웠다라고 합니다. 고통이 의사를 통해서 회복이 된 것이 아니라 고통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당시의 의사는 지금과는 이해되지 않겠지만 천, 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당시에는 의료가 지금처럼 어떤 과학적으로 의료적으로 좋은 질 좋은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쉽게 말해서 돌팔이들도 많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세시대의 의사들은 어땠냐면 이상한 주술 행위로 막 자기 말은 만화에도 나오잖아요. 막 이상한 약을 타갖고 막 불이 타고 팍 터뜨리고 이런 것, 이런 것들을 막 행하고 합니다. 실제로 역사를 보면은. 이래서 정말 이상한 약을 먹이거나 이상한 의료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역사를 보면 병을 고치는 적도 있지만 병을 고치지 못하는 적이 더 많고, 그래서 더 몸이 약해지고 고통을 가하는 경우가 더 허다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여자는 많은 의사를 찾았지만 오히려 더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을 다 허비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내일이 없는, 먹을 음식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집도 없었을 것입니다. 허름하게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미래가 완전히 끊어진 그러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 것이죠. 아무 시험도 없고 오히려 더 그런데 중하여졌더라. 완전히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아마 이 여자는 제 판단에 의하면, 제 생각에는 예수님을 만약에 만나지 못했으면 이 사람은 한 달을 버티지 못했을, 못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자 절망 속에서 마지막 희망을 부여잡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 혈루병 걸린 여자는 부정하기 때문에 절대로 사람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과 접촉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정한 상황 속에서는, 상태 속에서는 성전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여자는 안타깝게도 십이 년 동안 성전에 나아가지 못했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매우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그러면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셨구나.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포기하셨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것보다 절망스러운 상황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 이것처럼 고통스러운 상황은 없는 것입니다. 재산도 다 잃었습니다. 성전에 나아가 예배드릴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러한 절망스러운 상황입니다. 얼마나 절망스럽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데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까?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여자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 앞에, 앞에 서서 예수님 저를 고쳐주십시오라고 말할 수는 없고 그냥 예수님의 뒤에 가서 몰래 살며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면 나를 고쳐주시지 않을까, 그런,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몸에서
자, 그는 소문을 들었고 무리 가운데 끼어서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여기 뭐, 어, 레위기에 나오는 어, 교리적이고 이런 이야기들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어, 한 부분에만 집중할 텐데 무엇이냐면 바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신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에게는 온전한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면은 손을 대기만 해도 내가 병이 낫지 않을까? 이런, 이런 생각을 자기 혼자 그냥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렴풋이 그냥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그냥 포기하지 아니하고 너무나 절망스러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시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적은 믿음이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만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주신 이 모습, 우리는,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큰 위로와 소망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몸과 마음이 고통스럽고 힘들 때, 외부로부터 나를 짓누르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때 우리는 주저앉아 버립니다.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믿음이 약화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그녀는 십이 년 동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었고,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할 겨를도 없었고, 믿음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율법적으로 배우지도 못했고, 그래서 그게, 그에게는 온전한 믿음도 온전한 신앙도 없었지만, 그럼에도 그냥 무지했지만 배운 것이 전혀 없고 완전히 단절된 시간이 있었, 시간들 속에서 살았지만, 그럼에도 그는 그냥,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무지한 상태로, 믿음이 없는 모습 그대로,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마지막 유일한 소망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더니 예수님이 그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환난을 대하는 우리들의 마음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가 없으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을 살펴보십시오. 부정적인 마음, 주저앉아 버리는 마음, 환난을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했던 설교들을 기억해 내십시오. 누가 달려듭니까? 마귀가 달려듭니다. 즉각적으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다 함께 삼십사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님이 그녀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삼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자, 예수님은 그녀를 향하여서 딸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딸아라는 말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부모와 자녀 안에서, 그 믿음의 관계 안에서만, 정말 친밀한 관계 안에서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이 딸아라는 말은 예수님이 그녀를 인격적으로 지금 만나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를 만나주지 않았고 그에게 찾아온 사람들은 그의 재물을 탐하는 사람들이었고 그에게 고통을 가하는 사람들이었고 그에게 절망을 가하는 사람들이었고 부정하다, 저리 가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지 않았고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었지만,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럼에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은 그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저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아갔더니 주님이 그녀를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어, 특별히 저는 요즘에 제 친구 태용이라는 제 친구를 날마다 하루에도 한 다섯 번 이상은 생각하는 것 같고 생각할 때마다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처한 상황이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고 내 마음에 너무나 큰 고통으로 다가오고 있고 제 마음도 너무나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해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냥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상황들, 작, 적든 크든 여러분들의 마음을 짓누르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갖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이해시켜 주시고 믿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 일주일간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경험하시든지 간에 여러분들을 짓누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갖고 전혀 준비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딸아, 내 아들아. 여기 보면 전혀 믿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그 믿음을 칭찬해 주시는, 그냥 전혀 자격이 없음에도 그냥 주님 이렇게 부르면서 주님 앞에 나갈 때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이러한 정말 회복될 수 있는, 그래서 이 깊은 우울증과 질병과 아픔 속에서 좀 위로와 누구도 우리를 위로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 성경을 보면 누구도 그녀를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그녀를 돌보지 않았어요. 누구도 그녀를 위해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해 눈물을 흘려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위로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러한 삶의 체험을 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